뭐 이제 감독이 돼서 정장을 입고 오늘 프로필 사진을 하게 됐는데, 뭐 저희들이야 뭐 정장 입을 일이 잘 없거든요. 좀 어색한 것도 많았고 또 약간은 좀 불편한 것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차차 이제 적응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프로필 촬영. 누군가에게는 프로 선수로 첫 발을 떼는 설렘이, 누군가에게는 익숙함이 공존하는 날입니다. 여기 그 모든 감정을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전북의 6번째 사령탑 김상식 감독입니다. 김상식 감독은 녹색 유니폼과 트레이닝복에 이어 감독을 상징하는 정장을 입고 프로필 촬영에 임한 전북현대의 첫 번째 감독입니다.
네, 2009년도에 이제 이동국 선수랑 같이 입단하게 돼서 12년째가 되어가고 있는데, 저 역시 전북이라는 팀을 이렇게 오랜 기간 같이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많았었는데 벌써 12년이라는 세월이 좀 지났고 올 2021년은 또 감독으로서 팀을 같이 할 수 있게 됐는데 너무나 큰 무한한 영광이고
이제는 우승이 목표가 아닌 의무가 돼버린 전북현대. 그만큼 팀의 수장인 감독 자리는 부담스러운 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신인 감독에게는 더 큰 무게감으로 느껴질 수 있죠. 그러나 김상식 감독이 선뜻 감독직을 수락한 이유는 바로 못다 이룬 꿈. 여전히 전북에서의 목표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또 책임감과 부담감이 없지 않지만 또 전북현대라는 팀은 항상 트래블에 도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 목표를 선수들과 같이 또 팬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그렇게 팀을 잘 이끌어 나갈 생각입니다.
2009년 전북현대 입단 이후 늘 도전의 연속이었던 시간. 올 시즌은 특히 감독이라는 자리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는 만큼 변화도 적지 않습니다. 전북현대의 맏형이라는 이미지를 벗어내야 하기 때문이죠. 그 변화는 사소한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선수들과 이제 감독이 됐으니까 선수들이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지낼까 하는 생각에 사우나 같은 걸 좀 못 간다는 거, <laughs> 그런 게 좀 불편하고, 뭐 선수 때나 뭐 코치 때나는 서로 뭐 선수들하고 장난도 치고 운동할 때도 좀 거칠게 하고, 이제 감독이 되니까 이제 거칠고 뭐 몸싸움 하는 선수들을 봤을 때 혹시 부상이 안 당할까 하는 생각에 그런 조바심이, 선수들 걱정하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감독으로서.
물론 모든 것이 달라진 것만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도 자리가 달라져도 변함없는 것. 바로 목표의식과 후배 선수들에 대한 믿음이죠. 그것은 전북현대를 하나로 뭉치게 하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네, 뭐 다른 팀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전북현대 팀 그리고 전북현대 선수들은 그만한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큰 변화라든지 큰 훈련장에서 큰 말보다 많은 말보다는 조그만 디테일을 잡아주면 선수들이 말 한마디에 좀 알아듣고 움직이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선수들한테 최대한 자율스럽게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첫 번째 공식 활동이었던 남해 전지훈련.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비상 상황으로 인해 처음으로 국내에서 전지훈련을 소화했지만 지도자와 선수, 선수와 지도자 간의 믿음은 더욱 강해진 모습입니다. 선수들 역시 새로운 역사에 대한 의지가 높아진 이유죠.
저희 선수들이나 옆에서 보는 뭐 스태프들이 보기에 선수들 눈빛이 틀려졌다. 5연패 또 도전해야 되고 또 FA컵 2연패에 도전해야 되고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의 우승을 목표로 하는 그런 모습이 눈빛에서부터 보였던 것 같아가지고 감독으로서 참 흐뭇하게 생각합니다.
K리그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역사를 향해 가는 전북현대. 감독의 지도력, 선수들의 실력만으로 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김상식 감독은 잘 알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 팬들과 같이 한다면 어려운 부분을 항상 이겨내고 또 목표에 다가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운동장 오시는데 많이 불편한가 많이 피로도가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이나마 전북현대 축구로 많은 골로 인해서 한 번 더 팬들이 운동장에 찾아올 수 있고 또 한 번 더 웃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감독으로서 선수들과 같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식사마 김상식 감독과 함께하는 전북현대의 새로운 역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